제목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품안의 바람, 품안의 사랑입니다. 제목 어떠신가요? 금방 확 와닿나요? 사실 10화는 좀 정신이 없죠. 많은 것들이 새로 등장하고 여러 인물들의 서사가 의미 있게 지나갑니다. 은명이의 사랑도 정신이 없죠. 금명이의 사랑은 또 금이 가게 됩니다. 충섭이가 금명이 곁에 가깝게 들이밀죠. 10화의 제목은 사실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할 것 같고 좀 정신도 없기도 합니다. 클린턴의 스캔들과 부상길의 불륜으로 드라마가 시작을 하니까요. 그런데 들여다보니 뭉클하고 감동적인 의미가 제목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제목을 한참 보니까 기막힌 제목이구나 싶더라고요. 물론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 의견이니까요. 일단 제목이 독특합니다. 품안의 바람, 품안의 사랑입니다. 대꾸를 이루고 있죠. 서로 비슷한 구조 속에 대조되는 단어를 담고 있습니다. 바람과 사랑이 대등한 관계임을 암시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죠. 엄마들이 한꺼번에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부상길의 아내가 나오죠. 여전히 늙어가고 초라해진 부상길과 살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묵묵하게 엄마와 아내 역할을 하죠. 그런데 재미있습니다. 부상길이 아내를 구박할 때 아들이 들고 일어나죠. 철저하게 엄마 편을 듭니다. 배다른 아들인데요. 부상길이 바람피고 다닐 때 하루도 안 빼놓고 자기들 도시락을 싸준 엄마를 옹호합니다. 심지어는 엄마랑 사는 사람이니까 내가 아버지 대접을 해주는 거라고 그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갈라서면 무조건 자신은 엄마 따라간다고 하죠. 새엄마인데도 제발 이혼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부상길이 친아버지인데 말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부상길의 아내가 아들을 말립니다. 아버지한테 그러는 거 아니라고 하죠. 애순이 못지않은 사랑을 부상길의 아내가 배다른 자식들에게 줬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충섭이 엄마가 나옵니다. 충섭이 엄마는 정보가 많지는 않기는 하죠. 다만 의미심장한 대목들이 좀 있습니다. 복사점에서 복사 인쇄일을 빼고는 다른 걸 해보자는 엄마라고 합니다. 유일하게 아들이 극장에 포스터를 새 걸로 그릴 때 그걸 보는 게 낙이라고 하죠. 그런 충섭이 엄마에게 처음 영화를 볼 수 있게 해주고 충섭이 엄마를 행복하게 해줍니다. 금명이 때문에 진짜 행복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죽기 전에도 오늘은 생각날 것 같아 라는 말까지 합니다. 대체 얼마나 행복한 게 없었으면 그랬을까요? 그때 충섭이가 또 의미 있게 한참을 금명이를 쳐다봅니다. 그 전부터 충섭이가 금명이를 좋아했던 것으로 보이기는 하는데요. 저는 10화에서 충섭이 엄마가 하던 그 대사, 죽기 전에도 오늘은 생각날 것 같아 라고 덤덤하게 하던 말과 행복해하던 금명이의 모습이 무척 뭉클했습니다. 게다가 충섭이 엄마는 영화가 끝나고 나올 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시네마 천국의 토토와 알프레도 이야기를 하죠. 충섭이가 토토 같다고 합니다. 영화에 없던 이야기이기는 하지만 엄마는 알프레도가 돈이 없을까봐 착한 토토가 돈을 보내줬으려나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토토가 충섭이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팔짱을 끼면서 의지하는 장면이 클로즈업 되죠. 나중에 충섭이는 그런 말도 합니다. 자기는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았던 것 같다고 하죠. 그림을 그리고 싶었던 자기 일만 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영범이하고 무척 대조되는 것 같죠. 엄마와 충섭이의 관계가 아주 의미심장해 보입니다. 아버지가 나오지 않고 있고 금명이의 작은 호의 하나에도 죽기 전에 오늘은 생각날 것 같다라고 할 정도의 엄마입니다. 묘하게도 부산길의 아내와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충섭 엄마는 뒤에서 다시 다뤄보기로 하고요. 자, 부산길의 이야기는 하필 공교롭게도 클린턴 대통령이 불륜을 했던 사건에 대한 변명을 하는 것, 그 영상을 시작하고 바로 부산길이 나오죠. 그리고 부산길의 아내와 배다른 자식들이 나왔었죠. 클린턴과 부산길, 뭐 불륜, 바람, 그 이야기였는데요. 이 바람이 결국 불륜만을 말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바람은 사람 안에 부는 바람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건 상실이고 가난이고 갈등이고 아픔이고 상처겠죠. 처음 나레이션이 그랬습니다. 세상 제일 센 바람은 사람의 가슴 한 뼘 안에 부는 바람이라고 합니다. 그 바람에는 장사가 없다고 하죠. 뭐 연애, 사랑이 되겠죠. 또 남편들에게 불었던 불륜의 바람이기도 하겠죠. 하지만 또 10화에서는 엄마들이 중요한 인물들인 걸로 보면 바람은 품 안에서 부는 바람입니다. 이 바람은 사랑과 함께 오는 바람입니다. 사랑과 헌신하는 엄마들은 바람을 마주하며 사랑으로 자식을 키워내고 살렸다는 의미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품 안의 바람은 사랑 속에 숨은 흔들림이죠. 엄마들을 흔드는 아픔이고 상처입니다. 그런데 두 어구가 대꾸를 이루죠. 품 안의 바람, 품 안의 사랑입니다. 바람에도 사랑을 키우기도 하지만 사랑으로 인해 바람을 일으키기도 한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또 다른 엄마, 영범의 엄마죠. 영범의 엄마는 조금 뒤에서도 다뤄보고요. 자, 애순이가 나옵니다. 애순이 아내 바람은 주인공이니까 무지막지한 바람이었습니다. 바람 정도가 아니라 폭풍이었죠. 그 폭풍이 부는 날 아들 동명이를 잃었습니다. 동명이를 잃은 엄마 애순이의 마음에는 바람 정도가 아니죠. 동명이는 애순이의 마음에 사그러들지 않는 품 안의 바람이었습니다. 자식을 잃었다는 그 상처와 예민함이 결국에는 불안함이 되고 촉이 됐고 금명이를 살리게 되죠. 하필 그날 금명이가 가스를 마시던 날도 바람이 세차게 불었습니다. 동명이를 잃었을 때는 초보 엄마 같았었던 애순이죠. 병원 의사를 불러달라는 말이 입에 나오지를 못할 만큼 넋이 나갔습니다. 금명이도 똑같이 동명이처럼 팔이 떨어지는 그 순간에 그때 애순이는 목청이 트인 것처럼 동명이의 때와는 다르게 몸부림을 합니다. 목이 쉬어라 소리를 지르고 119를 부르죠. 금명이를 살려냅니다. 그 전날 바람 불던 날 동명이에게 미안해하면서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자신의 죄책감과도 화해를 애순이가 했었는데요. 품 안의 바람은 애순이 마음의 동명이로 인한 폭풍이기도 했지만 애순이가 주인공이니까요. 계속 이어지는 바람이었던 거죠. 딸 금명이를 시집 보내야 되는데 자신의 딸이 받아야 하는 아픔과 상처가 피멍이 드는 바람입니다. 시련이고 고통이죠. 이 엄마들을 보면 충섭 엄마에게도 품 안에 바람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영화를 보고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금명이의 그 친절 하나에 행복하다고 한 걸 보면 충섭이 엄마가 걸어온 시간들도 바람을 안고 살았던 만만치 않았던 시간들로 보입니다. 그런데 충섭이는 자신이 하고 싶은 것들만 하다 살았다고 했거든요. 엄마는 충섭이를 지켰던 걸로 보입니다. 가난한 애순이나 사람 대접 못 받고 살았던 부산길의 아내 못지않은 그런 품 안에 바람을 안고 살았던 게 충섭이 엄마로 보입니다. 그런데 제목이 품 안의 바람이면서 품 안의 사랑이죠. 이 문장의 대꾸는 바람이 오면 사랑이 뒤따르고 사랑이 오면 바람이 뒤따른다는 대등한 관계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품 안에 부는 바람을 사랑으로 감싸 품 안을 지켰고 그 사랑을 지키다 보니 또 품 안의 바람을 맞아야 했고 그걸 또 사랑으로 감싸 안았던 것을 말하는 거죠. 품 안에서 자식을 향한 사랑과 바람이 끝없이 얽히는 어머니의 계절을 말하는 겁니다. 대꾸는 순서가 바뀌어도 되잖아요. 품 안의 사랑, 품 안의 바람도 됩니다. 계절은 봄이 가면 겨울이 오고 겨울이 가면 봄이 오는 것처럼 뒤따르는 거니까요. 사랑과 바람이 서로를 비추며 어머니의 사랑, 마음을 그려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깊어지는 거죠. 바람과 사랑은 품 안에서 손을 맞잡고 어머니들의 마음에 흘렀다는 겁니다. 새엄마의 헌신은 바람을 사랑으로 바꾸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자, 품 안의 바람은 어떤 길을 가느냐에 따라서 말년을 외롭게 하고 비참하고 초라하게 하는 바람이 되기도 하는 거죠. 클린턴이나 부산길처럼 시작할 때 나왔던 그 장면처럼요. 부산길과 끝까지 백년 해로하겠다고 하는 아내 말이 무섭습니다. 끝을 봐야 한다고 했거든요. 여기에 영범이 엄마가 나옵니다. 영범이 엄마 역시 영범이를 끔찍하게 사랑하는 거죠. 자신의 프라이드고 인생 전부입니다. 방법이 좀 이상하죠. 집착이죠. 결혼을 못하게 하기 위해 아주 잔인하게 아픈 말을 애순이에게 건넬 때 가슴에 돌이 옮겨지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애순이는 그 돌이 아들 영범이에게 놓이는 거라고 가르쳐줍니다. 금명이는 그 삶은 영범이의 인생이지 어머니의 삶이 아니라고 얘기하잖아요. 다음 화에서는 더 노골적인 장면도 나오죠. 불행한 영범이와 말년에 가장 쓸쓸하고 처참하고 외로워 울부짖는 영범이 엄마가 환상으로 나옵니다. 영범이도 너무 불행하고 엄마도 너무 불행하죠. 새 엄마들은 품 안의 바람을 마주하면서 자식을 키워낸 엄마들입니다. 하지만 영범이 엄마는 사랑으로 바람을 키운 겁니다. 그리고 그 바람은 품 안을 흔들었고 영범이와 자신의 인생까지 삼켜버리는 폭풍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대꾸가 된 겁니다. 품 안은 어머니의 가슴이죠. 새엄마와 영범이 엄마는 자식을 향한 사랑으로 품 안을 채우지만 그 사랑이 만나는 바람은 다른 겁니다. 새엄마는 품 안의 바람을 마주하며 자식을 키워냈고 영범이 엄마는 잘못된 사랑으로 바람을 키운 겁니다. 그리고 그 바람이 사랑을 다 집어삼켜버린 겁니다. 둘 다 불행해지는 거죠.
물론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 의견입니다. 10화의 품안의 바람 품안의 사랑, 제목이 참 좋더라고요. 너무 좋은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너무 심하게 표현하는 악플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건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18.5도였습니다. 폭싹 속았수다 다음 11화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